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래쪽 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로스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레 쪽 속의 경계와 아래 베토론과 게세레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문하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아달에서 윗벳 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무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하나 칠로에 이르러 야누아 동쪽을 지나고 야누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하라로 내려가 여류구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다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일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집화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문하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개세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문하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문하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문하세의 장자 마길은 길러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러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문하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문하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하의 손자, 마길의 증손, 문하세의 현손, 슬로브하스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라하살과 눈의 아들 여우수아와 지도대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며 여와의 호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동쪽 길르앗과바산외에문하스에게열 분기시 돌아갔으니 문하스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문하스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문하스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계맙믹무닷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다프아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다프아 땅은 문하세에게 속하였으되, 문하세 경계에 있는 다프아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문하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문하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문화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이사갈에 이르렀으며, 이사갈과 아셀에도 문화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베스함과 그 마을들과, 이블로암과그 마을들과, 돌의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악 주민과 그 마을들과, 무기또 주민과 그 마을들 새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문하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함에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않냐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분기수로만 내게 주시면 어찌함이니까 하니. 여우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데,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한 족속에게는 베스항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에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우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문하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민족이요큰 권능이 있은 즉한분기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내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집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기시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루벤과 문하세 반지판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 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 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집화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벳 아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베델리며또그 경계가 아다로 앞달로 내려가서 아래 베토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베토론 앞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 자손의 성읍 기랴발 곧 기랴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기랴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냅도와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흰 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흰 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엔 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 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민 비탈 맞은편 글릴롯스로 나아가서 루우벤자선 보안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여메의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호글라와 에메크시스와 벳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윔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브니와 개바인이 열두 성읍과 또그 마을들이며 기부온과 라마와 부에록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브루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부학과기하시니 열네 성읍이요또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